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오늘은요, 열다섯 살 소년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 소년은 열다섯 살입니다 하면은 The boy is fifteen years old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런데 열다섯 살 먹은 소년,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봐요. 자, 이럴 때는요, 숫자 다음에 하이픈을 써주시고요. 짝대기요. 막대기라고 하죠, 우리. 그런 다음에 항상 단수를 써주시는 거예요. 자, 단수 쓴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열다섯 살의 소년, 영어로 a fifteen years가 아니라요, year old boy 해서 단수 명사를 써줘야 돼요. 그는 십오 세입니다. 그 소년은 십오 살이에요. 열다섯 살이에요. 하면은 The boy is fifteen years old. 그런데 이번에는 소년이라는 말을 맨 뒤에 붙이면 He is a fifteen-year-old boy. 이렇게요. 그래서 a 쓰고 한 명이니까 a, 그 다음에 열다섯 살, fifteen year, 다음에 years가 아니라 year 단수 쓰고요. Old boy 이렇게요. 자, 이번엔 leaf clover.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A four-leaf clover. 그래서 four leaves 하면 안 되고요. 자, 네 개의 잎을 갖고 있는 clover 해서 a four 숫자 쓰고 하이픈 찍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단수명사 leaf. 나뭇잎이란 뜻이죠. 그래서 leaf clover 이라고 쓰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사 주의 방학 어떻게 할까요? A four-week holiday. A four-week holiday. 그죠? 사 주 하는 거 주, week죠. 그래서 a four hyphen week 단수 holiday. 자, 이번에는 네 개의 다리가 있는 탁자. 그러면은 일단은 탁자는 table. 네 개의 다리가 있는 어떻게 할까요? A four-leg table. 자, four 복수가 왔다고 legs 복수 쓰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a 숫자 하이픈 단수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 This book has two hundred pages. 자, 이 책은 이백 쪽입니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럼 이거는 이백 쪽이 있는 책입니다. 라고 하면 This is, 자, 이백 쪽이 있는 책. two hundred page book. 그래서 page, 단수를 쓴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They have a son. He's seven years old. 그들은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는 일곱 살이에요. 그러면 그들은 일곱 살 먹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They have a 일곱 살 먹은 아들. 그래서 they have a seven-year-old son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years 쓰지 않고 year 단수 쓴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I want to have a break for ten minutes. 자, 저는 십 분의 휴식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십 분 휴식을 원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나는 십 분 휴식을 원합니다. 십 분간의 휴식. I want to have 십 분간의 휴식. ten minute break. ten minutes가 아니라 ten minute break. 알아두세요. Tom saw a building that has fifty stories. Story 하면 이야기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층이에요. 그래서 오십 층이 있는 빌딩을 봤습니다. 자, 그럼 톰은 자, 오십 개의 층이 있는 빌딩을 봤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빌딩을 맨 뒤에 써서 Tom saw a 오십 층이 있는 빌딩. fifty story building. 자, story 하면은 이야기도 있지만 층이라고도 했어요. 오십 층이 있는 빌딩. Tom saw a fifty story building. 기억해 두세요. 오늘 배웠던 문법이죠? 자, 뭐뭐한 명사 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열다섯 살의 소년이라는 명사를 맨 뒤에 쓸 때는 fifteen years old 복수를 쓰는 게 아니라 fifteen year old boy 이렇게 해서 years가 아니라 year로 쓴다는 거 배웠어요. 자, 오늘 배웠던 문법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